어우. 아.
으쌰.
지금 조각 시멘트라는 것도 하나의 전문 분야라고 봐도 될까요?
네, 그렇죠. 전문 분야인데 아직 많은 분들에게 알려지지는 않은,
아, 네. 그럼 국내에 한 몇 명 정도가 있을까요, 그래도?
한 백 명이 안 된다고, 백 분이 안 된다고 들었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열현남아입니다. 제가 오늘은 특별한 직업을 가진 여성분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시멘트 조각사로 활동하고 있는 최봉석이라고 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범상치가 않아요. 뭐가 이제 조각이 많이 되어 있고, 제가 대표님 인스타나 이런 거 들어가 봤는데 지금까지 제가 흔히 알던 뭔가 그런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네.
뭔가 이 시멘트 조각이라는 일이 좀 어떤 일인가요?
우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시멘트랑 몰타를 이용해서 테마파크나 관공서의 인공폭포를 조성하는 그런 작업이에요.
어. 아, 그러면은 저희가 그냥 일상적으로 볼 수 있는 인공폭포 이런 데 지금 이런 식으로 다 만들어진 건가요?
네, 다른 소재로 만드는 것도 있긴 한데 이 소재도 많이 쓰이는 공법이에요.
네네. 지금 여기가 어디죠, 그럼? 지금 오늘은 지금 어떤 작업을 하는 건지.
여기는 이제 오픈 예정인 고깃집이고요.
아, 여기가 고깃집이에요?
네. <laughs> 그래서 동굴에 들어온 듯한 컨셉을 인테리어에 적용을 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어. 아, 그럼 사실 원래 인공폭포 그런 시설이나 이제 됐다면 이제는 이렇게 상업 공간, 뭔가 동굴 느낌을 연출하기 위해서 이렇게 작업이 되는 걸까요?
네네네네, 맞아요.
음. 자, 그럼 대표님이 이 일을 좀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나요, 혹시?
원래는 이제 현장에 아르바이트를 하러 갔다가 저희 이제 사장님이 어, 이런 공법이 있어.
어.
너도 한번 배워볼래?
음.
라고 해서 현장으로 이제 투입이 되면서 보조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시작이 됐어요.
그게 몇 살 때죠, 혹시?
스물세 살?
그럼 지금 대표님 혹시 나이가?
서른여덟.
어, 그럼 경력이 지금 십오 년 정도.
네네, 그렇게 되더라고요.
아, 그러면 사실 그 전에 이거와 뭐 관련된 일을 했다거나,
아니요, 저는 그냥 미술학원 입시 강사를 했었어요.
그러면 알바 나온 게 이게 좀 연관성이 있었나요?
벽화 현장은 보통 미술을 전공한 사람들을 아르바이트생으로 쓰거든요.
아,
거기에 지원을 했다가 현장에서 현장으로 가게 된 케이스.
그러면 사실 미술을 강사로 하실 정도면 그래도 그림을 꽤나 잘 그리신 거죠?
네, 뭐 그 입시반을 가르쳤으니까. 네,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 네네네.
<laughs>
아, 혹시 그 뭐 학교는 어디?
저 국민대학교 회화과 출신입니다.
국민대면 그래도 수준이 있잖아요.
네, 좋은 학교예요.
좋은 학교잖아요. 그런데 사실 현장에 갔다 <laughs> 오, 아, 진짜 몰랐어요.
네.
이건 몰랐어요.
아, 네.
아, 진짜 훌륭하신 커리어를 지니신 거고, 거기 알바를 딱 하러 갔다가 이렇게 선회하기는 쉽진 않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
그렇게 생각은 안 했어요, 사실. 제 인생에서 한 일 년 정도는 경험을 좀 해보면 좋겠다라고 처음에 생각을 했는데 흥미를 느끼게 돼서 계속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근데 사실 이게 그래도 진짜 뭐 안 좋은 학교고 뭐 그런 거면 모르겠지만 또 커리어도 나름 잘 밟아오신 거고 그거를 다 포기하기가 쉽진 않잖아요.
네. 어, 근데 생각보다 현장에 꽤 좋은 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이 많아요. 제가 그분들을 보면서 좋은 학교를 나왔다고 해서 사무직으로 가거나 멋있는 일만 하거나 하는 건 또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어, 어. 그럼 사실 그래도 뭔가 부모님께서 뭐 반대라던가 아니면 뭐
어, 처음에 반대 많이 하셨죠. 노가다라고 생각을 하시니까 돈이 많이 드는 예체능을 시켜가지고 졸업까지 시켜놨더니 막상 하는 일이 부모님이 보셨을 때는 노가다니까 다른 일을 했으면 좋겠는데 라고 하시긴 하셨죠.
네. 아, 좋습니다. 아, 오늘 진짜 제가 정말 너무 만나 뵙고 싶었고, 여성 조각사로서 지금 오늘만 봐도 지금 여기 작업 공간이 굉장히 화려해요.
네. 네.
오늘은 지금 여기 외부 또 작업하신다고, 그래서 이렇게 시멘트 조각으로 어떻게 이렇게 공간이 아름답게 만들어지는지 촬영하면서 저희가 또 계속 깊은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열정!
열정.
자, 오, 잠, 오. 근데 아트 아프리카가 뭔가요?
사장님이 아프리카 여행을 갔는데 좋으셨대요.
아, 그래서 아트 아프리카.
네, 그래서 너무 인상 깊어서. 근데 저는 사실 처음에 싫어했어요, 이 <laughs> 산업을.
어, 아, 근데 되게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 오, 디자인이 근데 화려하네요.
어떤 게요?
지금 안쪽은 어느 정도 작업이 된 거죠?
네, 안쪽은 거의 마감되고 있어요. 왜냐면 외부를 하려고 하는데 춥고 눈 오고 이래서 외부 작업이 조금 delay 됐어요.
어. 뒤에 여기가 본부네요.
네, 맞아요.
오. 아니 근데 복장이 사실 막 요즘은 되게 막 좀 예쁘고 감성 있는 옷을 입으려고 하잖아요.
네.
근데 전 또 오히려 이게 굉장히 또 감성이 있네요.
이게 현장 감성 아닙니까?
아,
예쁜 작업복을 입으면 며칠 못 가요. 그리고 너무 예쁜 거는 이제 먼지가 많이 묻으면 더 이제 사람이 불쌍해 보이더라고요.
지금 이건 어떤 작업하는 거죠?
이제 시멘트를 개야 돼요.
시멘트.
네, 시멘트랑 레미탈을 개야 저희가 작업을 할 수 있으니까.
아. 오. 그러면은 지금 우리 제가 성함이 어떻게 뭐라고 불러야 될까요?
네. 최봉석이요.
활동하시는 닉네임 있잖아요. 미스봉?
네, 미스봉이라고 부르셔도 돼요.
그 닉네임이 왜 미스봉인가요?
근데 제 이름이 이제 봉자가 들어가잖아요. 그게 좀 인상 깊은 글자가 봉자인데 있어가지고
사실 성함이 여성분 치고는 조금 특이하긴 하죠.
남, 남자 이름이라서.
최봉석님. <laughs> 약, 약간 남성 이름에 가까운데.
네, 그래서 약간 어, 저, 저 여자다.
야, 이건 아트 아프리카라고 표기가 돼 있어요.
네, 맞아요.
뭐 직접 만드시는 건가요? 뭔가요?
네, 이거 이제 저희가 작업할 때 작업성을 좀 더 좋게 하기 위해서 만든 제품이에요.
아, 실제로 진짜. 아, <laughs> 어, 깨알 홍보까지.
<laughs>
어우. <laughs> 방금 이거는 사십 킬로그램죠.
네, 맞아요.
야. 야, 근데 신발도 안전하신 거죠, 이게?
네. 네.
보통 근데 이렇게 현장 일해도 안전화를 안 신는 경우도 있는 것 같던데.
저는 근데 현장을 사장님한테 에프엠처럼 배웠어요.
아, 일단 오늘 복장이 백 점입니다, 이거.
무조건 안전함.
이거 보이시죠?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와, 진짜 찐 작업복이거든요. 저건 뭔가, 저건 각반 아닌가요? 각반?
맞아요.
각반, 각반까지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항상 했는데 남들이 뭐 가평까지 하냐 이러시더라고요.
와.
가져왔어요.
근데 현장에서 의외로 이제 기술자분들은 많지 않고 보조하는 일이 더 많아요. 그리고 기술자분보다 사실 보조하는 사람이 더 중요해요. 혼자서는 할 수 없거든요, 작업을.
음, 야.
그래서 기술자라고 해서 막 이렇게 너무 갑질하거나 <laughs> 이러면 살아남을 수 없어요.
와. 어후, 힘이 대단하십니다. 자, 지금 여기가 멀리서 본 외관이거든요.
네네.
이게 어떤 느낌을 구현한 건가요, 지금?
동굴을 들어가기 전에 동굴 입구인데 바위가 있고 되게 오래된 나무 덩굴이 이렇게 내려와 있는 그런 형상이에요.
아, 지금 저 나무 모양도 그러면 시멘트로 연출을 한 건가요?
그렇죠. 구조를 만들고 먼저 초벌 작업을 한 거예요.
구조를. 저긴 그럼 뭘로 저거 나무 구조를 잡은 건가요?
그건 비밀인데요.
아, 그건 비밀이에요, 진짜? 아, 진심으로 제가 궁금해가지고.
아, 보통은 이제 철골이나 스티로폴로 잡기도 하고 구조를 잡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 저런. 아, 비밀이 많네요, 아주. 어, 자,
아, 이게 왜냐면 이거를 그냥 이제 얘기를 하는 건 별거 아닌데 어, 이렇게 하면 된대 하고 하중 고려를 안 하셨다가 저게 떨어지기라도 하면 사실 그거는 되게 큰 사고거든요.
네. 지금 한 작업은 미장인 거죠, 그러면?
네, 일단 미장을 하고 그 위에 질감을 낼 거예요.
아, 미장을 하고 질감을 내야 되는.
이렇게 좀 높은 데나 이런 데는 사장님 서포트도 좀 해드려야 되고 제가 할 때는 또 하고.
음, 네. 근데 지금 제가 보니까 저기 질감도 그냥 막 미장하는 게 아니고 약간 질감을 내고 있는 거죠?
네, 맞아요.
아, 아, 돌 느낌을 저렇게 만드는구나. 만약에 이런 일 처음 시작한다 했을 때 지금까지 우리 초반에 하고 있는 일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무거운 거 옮기고 <laughs> 이렇게 기술자들의 손발이 되어주는 거잖아요.
예, 예, 예. 네, 맞아요.
어. 와. 아. 아, 미장에도 느낌이 들어갔지만 여기서 한 번 더 느낌을 주는 거예요?
네, 그쵸.
아, 이거는 근데 진짜 딱 뭐 정해진 기준이 없겠네요. 그냥 이 작업자의 감각으로 만들어지는 거네요.
네, 맞아요.
그럼 지금 사장님이랑 십오 년째라고 하셨는데 사실 저는 진짜 이런 경우는 이례적이라고 생각해요.
네.
보통 하다가 그냥 뭐 독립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같이 롱런할 수 있는 비결이 뭔가요?
저도 그렇지만 사장님도 그렇게까지 크게 막 욕심을 막 부리시는 타입은 아니신 것 같아요. 딱 봤을 때 사장님의 그 십 년 전과 지금의 모습을 보면 계속 변화하시려고 노력하시는 게 보여요.
어, 야. 아, 내가 이제 기술자 포지션일 때는 이렇게 딱 서포트를 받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은 몇 년째부터 이렇게 손댔나요? 사실 처음부터 이런 걸 만질 수 없잖아요.
칠 년, 팔 년?
아, 칠, 팔 년? 보통 그래요. 근데 이게 기네요, 생각보다.
보통 한 오, 육 년 지나면 어느 정도 이제 중기공으로 하신다고 들었어요, 분들은.
조각사는 사실 이게 생각보다 또 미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다른 공정에 비해서 좀 더 기술자로 인정받는 기간이 좀 더 길다고 봐야 될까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뭐 한 이, 삼 년 만에 조각사가 되고 이런 거는 없다고 봐요.
그러면 진짜 궁금한 게 지금 조각 시멘트라는 것도 지금 뭐 목수 타일 뭐 이런 것처럼 그냥 하나의 전문 분야라고 봐도 될까요?
네, 그렇죠. 전문 분야인데 아직 많은 분들에게 알려지지는 않은.
아, 네. 엄청 대중화가 되지 않아서 그렇지.
네.
그럼 국내에 한 몇 명 정도가 있을까요, 그래도?
제가 몇 년 전에 얘기 들었을 때는 한 백 명이 안 된다고, 백 분이 안 된다고 들었거든요.
몇 년 전에는 아, 굉장히 희소한 좀 직업이었던 거죠.
네. 이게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그렇게 많지 않은 직업이에요.
아, 네.
그래서 저는 이제 해외 인스타그램 조각사분들이랑 소통을 원활히 하는 이유가 그분들도 신기한 거예요.
아.
한국에 이런 일을 하는 팀이 있는데 어, 또 여자애가 저러고 있으니까.
오. 야, 우리 여자 시멘트 조각사 미쓰봉님 대단합니다. 그럼 궁금한 게 보통 이렇게 지금 클라이언트가 연락이 오잖아요.
네. 네.
이 클라이언트가 지금 이렇게 아, 나무 모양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뭐 이렇게 하는 건지, 아니면은 이제 미쓰봉님이랑 이렇게 이제 같이 좀 회의를 해가지고 아이디어를 내 가지고 이게 같이 좀 협의가 되는 건지.
저희가 좀 더 좋은 방향이 있으면 제안을 해드리죠.
시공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아, 이렇게 분위기를 낼 수 있고 연출할 수 있다는 거, 그 능력이 있어야지 고객이 믿고 맡길 거 아니에요.
네. 네, 맞아요.
아,
조각만 보면은 잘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네.
근데 인테리어 쪽은 제 생각에는 조각만 잘하는 것보다는 전체적인 연출. 결국은 이제 그 공간에서 주인공은 고객이잖아요.
진짜 자부심과 성취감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도 이걸 하는 사람이 많이 없기 때문에 더 뭔가 좀 프라이드도 있을 것 같고.
뭔가를 잘하는 것도 중요한데 저는 좀 약간 스페셜리스트가 되고 싶었어요.
네. 아, <laughs> 스페셜리스트.
네. 그래서 대체가 그렇게 많이 되지 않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어, 아. 지금 좀 생소한 시공이긴 하잖아요. 너무 멋있고 하지만 일감은 조금 많이 있나요, 그래도?
네. 별로 없었죠. 초반에는 저희가 이제 벽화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벽화나 페인팅이 좀 더 대중적이니까 그걸로 접근해서 조각을 이제 팔려고.
네. 네.
아, 진짜 그렇게 하신 거예요?
네, 네.
그럼 사실 그래도 좀 수익적인 부분도 좀 궁금하긴 해요. 예전에 초반에 이렇게 일 시작했을 때 지금 보니까 일을 많이 없으셨다고 했잖아요.
네.
생계가 좀 어땠나요, 그래도?
<laughs> 곤란했죠.
<laughs> 곤란했어요? 아,
제가 그 당시에 카드값이 많이 써도 한 사십만 원 나올 때였거든요.
네네.
카드값 낼 돈이 없는 거예요. 일이 없어서라기보다는 일을 했는데 돈을 못 받거나 돈을 떼이거나, 그때는 이제 일 주는 사람이 좀 갑이었어요.
그럼 그때가 그래도 가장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어떻게 이겨내셨을까요, 그래도?
그래서 제가 이제 블로그랑 유튜브랑 그냥 우리가 영업을 뛰자가 된 거예요.
네. 아, 그때부터 그러면 온라인 홍보를 이제 직접 하기 시작하면서 그나마 조금 이제 일감도 들어오고 괜찮았던 거예요?
네.
그러면 지금 한 수익이 한 어느 정도 되는지 좀 궁금하긴 해요.
카드값은 낼 수 있어요.
카드값은 되고 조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그래도?
네. 좀 많았을 때는 뭐 해외에 나간다거나 클래스나 이런 걸로 해가지고 부수입이 좀 생겼다거나 천만 원 조금 넘게?
네네. 어.
아마 실력이 좋으신 분들은, 조각사님들은 더 벌겠죠?
그러면은 사실 이것도 일당 개념으로 형성이 돼 있나요? 조각사 분들도?
보통 한 삼십오만 원, 사십만 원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아, 고급 인력으로 분류가 되는 거죠.
아, 예, 그럼요. 예, 그쵸, 그쵸. 좀 잘하시는 분들은 오십만 원도 넘는다고 들었어요.
어, 근데 저는 진짜 이렇게 여성분이 이렇게 현장에서 한 십오 년간 어떻게 보면 약간 배고픈 생활도 다 막 견디시고 <laughs> 좋아하지 않으면은 하기 힘들다고 생각하거든요.
하고 싶으니까 계속 해야지 라기보다는 내가 제일 잘하는 걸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컸던 것 같아요.
딱 처음에 딱 접했을 때, 오, 좀 나랑 잘 맞는다 싶었어요.
그냥 현장이 나랑 잘 맞는다고 생각했어요.
아, 막 내가 정적인 거 뭐 미술도 해봤지만 그냥 현장이 오히려.
예.
그러면 사실 오늘 여기 촬영 현장이 전북 익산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공사가 제가 보니까 뭐 하루 이틀 해서 될 게 아닌데 한, 한 번 들어오면 한 얼마나 공사가 진행되나요?
긴 거는 한 한 달에서 한 달 반, 두 달 이렇게도 가고요. 여기는 저희 들어온 지 한 한 달 정도 됐어요.
원래 거주지가 어디시죠?
저는 일산에 있어요.
그럼 지금 여기서 숙식을 하시는 거예요?
그쵸?
한 달 동안?
네.
와.
여행 온 것 같지 않아요?
여행? 와.
<laughs> 네.
아, 진짜로?
한 달 살기 이런 거 하잖아요. 네.
아, 요즘에 그런 거. 근데 그게 인위적인 한 달 살기가 아니거든요, 이거는. 보통 그런 컨텐츠들은 뭔가 그 컨텐츠를 위해서 한 달 살기인데 이거는 진짜로 조각 시멘트 하기 위해서 익산에서 한 달 살기잖아요.
진짜로
그러면 지금 결혼을 아직, 아, 아직.
아직 못했어요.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는 돈이 없었고요.
는 아직 그런 게 열려 있는 거잖아요, 사실은.
돈이 있을 때는 시간이 없네요. 아, 예. 오픈 마인드죠.
어, <laughs>
근데 이, 이렇게 그대로 나가면 아무한테나 다 디엠이 올 테니까 그렇게 <laughs> 나가지 마세요.
아, 절대, 절대 아니에요. <laughs> 그런, 그런 거 아닙니다. 디엠 하지 마세요.
네.
그렇게 만나는 거 싫죠?
네.
그런 인위적인 수작 부리지 마십시오.
으쌰.
와, 잠깐만. 이제 아래층 작업 마무리하고, 아, 높은 곳은, 아, 어.
으쌰. 옆에서 서포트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자, 여러분, 이게 사실 조각사 하면은 뭔가 딱 조각만 내는 것 같고 조금 수월해 보이는데 이게 조각을 하기 위한 이 과정이 <laughs> 고된 과정들이 있습니다. 이게 다 발라야 돼요. 이거 다 전체 다. 아, 쉬운 게 아니에요. 자, 이제 미장 작업을 끝내고 이제 조각을 하러 가는 건가요?
네네.
오우.
어느 정도 굳어서 조각 다듬고 조각할 준비를 해야 돼요.
오. 지금 선이 이렇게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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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이렇게 이어졌습니다.
네. 생각보다 저 크랙을 만드는 것 자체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사실 저건 한번 손대서 잘못 손대면 다 망치는 거잖아요. 야, 근데 진짜 저렇게 디테일하게 작업 들어가니까 진짜 같네요, 또. 와. 야, 야, 이거 진짜 어디 뭐 계곡에 막 깨진 돌 같습니다, 이거 보니까. 와.
이야, 사장님 지금 디테일하게 이 번개 모양.
<laughs> 번개 모양이요?
와, 오, 번개 모양. 이런 걸 뭔가 보고 이런 맛에 조각사로서의 칼을 넣지 못하는 걸까요? <laughs>
손을 댈 때마다 바뀌잖아요, 작업이.
그니까요.
그런 거 보면 되게 재밌고, 저라면 선을 어떻게 그었을 건데 사장님은 이렇게 하시는구나를 이제 좀 많이 보고 배우는 거죠.
아, 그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겠네요.
예.
오. 야, 이건 진짜 다 사람 손으로 <laughs> 장비의 비율이 일 퍼센트입니다, 일 퍼센트.
저도 이거 하기 전에는 어디 공장에서 가져오는 줄 알았거든요.
그니까요, 이런 거. 저도 큼직큼직하게 이거 뭘로 막 붙이는 건 줄 알았는데. 아, 아, 저기 아래 사장님 해놓은 거랑 연결시키는 거죠.
네, 어느 정도 연결이 돼야 되니까.
야, 결국 사실 마지막 칼 대는 걸로 거의 디자인이 딱 완성이 된다 보면 되네요.
그죠, 디테일이.
디테일이.
네.
아, 계속 이 칼질하고 또 한번 봐주고.
네, 봐야 돼요.
오, 밑에랑 조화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에.
네, <laughs> 이어져야 돼요.
그럼 지금 여기 익산에서 한 달 동안 숙식하시는 거잖아요. 일 끝나면 뭐 하나요, 보통?
밥을 먹고 들어가서 외국어 공부를 짬짬이 조금씩 하고 있어요.
외국어 공부.
일본은 좀 가깝잖아요, 지리적으로.
네.
일본에 있는 조각사분들이랑 좀 알게 됐어요. 교류도 조금 하고 올해 또 만나기로 해서
일본어 배우신 거 혹시 하나 좀 보여줄 수 있나요? 살짝.
스미마센? <laughs> 조또 벤쿄시마스? 막 이, 이 정도?
오, 오, 그거 무슨 뜻이죠?
조금 공부했어요.
아, 대단합니다. 익산에 이제 한 달 출장 와서 외국어 공부를 하는 게 이게 보통이 아니거든요, 이게. 근데 제가 미쓰봉님 인스타 이런 거 보니까 진짜 돌 같아 보이는 것도 연출로 많이 되어 있더라고요.
네.
벽돌 같아 보이는 거. 그런 것도 다 그러면 연출로 가능한 부분인 거죠.
네, 그것도 벽돌 모양으로 조각을 한 거예요. 고벽돌이 되게 오래된 벽돌을 자연스럽게 연출을 하려면 벽돌 자체가 좀 깨지고 그 매지 자체도 조금 허름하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네, 그것도 다 연출이에요.
아, 그것도 다 연출인 거예요? 자, 오늘 지금 이렇게 작업을 했어요.
네.
조각이 이렇게 지금 생기고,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제 남은 공정이 뭔가요?
이제 마르면 잘 털어내고 그 다음에 밑색을 올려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색감에 맞춰서 aging을 해요.
aging이 뭔가요?
컬러를 올리고, 자연물은 원색이 없잖아요.
네.
그 자연물에 어울리게 세월의 흐름을 좀 묻히는 작업이에요.
어, 그, 지금 이거 완성된 거는 언제쯤 볼 수 있나요?
오래돼 보이게. 한 삼, 사 일 후요.
삼, 사, 일월 가면 색감 다 입혀져 있어요?
네네네.
야, 사실 지금 제가 오늘은 다 담지 못했지만 여기 완성되면은 나무색이랑 딱 이렇게 입혀졌을 때 저한테 사진이랑 영상 하나 보내주시면은 바로 완성된 모습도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아니 그러면은 지금 외부가 시공이 다 끝나면은 약간 이런 색감으로 되는 건가요?
네. 네, 바위는 조금 둔탁하게 진행이 될 거고요.
어, 그러면은 지금 여기 우측에 이거 있는 거, 지금 이거는 진짜 바위 모양인데 이것도 그럼 지금 아까 밖에 있는 것처럼 시멘트 발라내고 조각으로 만든 건가요?
아, 이거는 원래 이런 형태의 기둥이었어요. 근데 그 기둥에 구조를 저희가 만들기 위해서 조금 덧붙였어요.
구조 작업부터 여기 좀 덩어리감을 주고 그 위에 초벌이랑 재벌을 한 작업.
아, 그럼 안에 뭐가 들어간 건가요?
네, 맞아요. 여기는 이제 내장재가 들어갔는데, 네.
내장재. 아, 그것도 비밀이에요. 약간, 아.
<laughs>
와, 근데 진짜 지금 여기는 삼겹살집이라고 했잖아요. 네. 어떤 컨셉을 원하길래 고객님께서 이렇게 만드신 건가요?
약간 동굴 속에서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만들어 달라고 하셨어요. 음식은 맛있는 곳이 많으니까 그곳이랑 조금 차별화를 두기 위하셔서 좀 특별한 경험을 하길 원하는 손님들이 많잖아요. 그 손님들한테 좋은 기억을 선물해주고 싶다 하셔가지고.
야, 잠깐만, 여기는 보면은 이거 위에 조명도 이게 다 계산이 된 건가요?
그렇죠. 조명이 먼저 설치가 되고요. 그 조명 빛에 따라서 각도나 면을 좀 계산하는 편이에요.
아, 그러니까 지금 이게 보니까 이 시멘트 조각 해놓은 거에 조명을 받으니까 더 분위기가 나게끔.
맞아요. 효과가 좀 좋아요.
신기합니다. 이 다 손으로 여기 아까 본 것처럼 여기 칼집 내고 한 거예요. 이거 딱 보셨잖아요, 이런 거. 야, 여기 분위기가 진짜 무슨 뒤에 아프리카 상호가 있어서 그런지 진짜 아프리카 온 것 같아요.
아, 정말요?
아, 여기 화장실, 화장실도 지금 전체적으로 작업이 된 거네요.
여기 천장은 그냥 이제 일반적인 사각형의 구조였는데요.
네.
저희가 구조를 좀 동굴처럼 자연물처럼 곡선형으로 만들었어요.
어, 지금 보시면은 화장실도 이렇게 잘 살렸고, 뒤에 저거는 원래 기존 인테리어의 벽돌 같은데 맞나요?
네, 맞아요. 원래 있던 건데 여기랑 어울리게 하려고 살짝 느낌이 컬러만 조금 들어갔어요.
아, 아, 컬러 들어간 거예요?
에이지. 네. 질감 자체가 자연 질감이랑 파벽돌 질감이랑 대비되는 것도 굉장히 재밌겠다. 그러면 이게 그냥 자연 동굴이 아니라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동굴이구나. 어, 신기하네 라는 호기심을 좀 불러일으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기존 거랑 잘 매치를 시켜가지고 조화를 만들었고, 지금 다른 벽돌이지만 그냥 되게 조화로운 느낌이 들거든요.
네, 네, 네.
그런 게 작업이 들어간 거고.
네, 네.
자, 오늘 촬영 너무 고생 많이 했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 사실 진짜 지금까지 열현남아 채널에서 소개드린 다양한 업종이 있었지만 오늘 시멘트 조각은 정말 저도 생소하고 아직까지 많이 대중화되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이 시공에 대한 뭔가 장점, 어필.
장점은 일단은 굉장히 튼튼해요. 굉장히 튼튼하고 훼손이 될 가능성이 별로 없어요.
아, 미관적인 걸 떠나서 <laughs> 튼튼하다.
내구력이 상당히 좋거든요. 해외에는 이미 본인 집에 담장이나 풀장이나 조경이나 이런 걸 꾸미는 데 많이 접목을 하고 계시거든요.
아, 상업 공간뿐만 아니라 주거 공간까지도.
네네네.
네.
좀 실용적으로도 쓰였으면 좋겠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요즘에 블루칼라 현장직에 관심 가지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세요. 뭔가 좀 그런 직업을 좀 꿈꾸고 있는 분들께 조언이나 좀 힘이 되는 한 말씀 해주신다면.
사실 제가 어떤 분들한테 조언할 주제는 감이 안 되고요. <laughs> 근데 그럼에도 이제 주제 넘게 말씀을 드리자면 요즘에는 어떤 허황된 목표나 이벤트성으로 뭔가 이렇게 반짝하는 것보다는 좀 꾸준하게 진실성을 가지고 좀 오래오래 인내심을 가지고 하시는 게 좀 더 살아남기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제가 이걸 한 번 더 이제 번역을 해드리자면은 지금 십오 년째 이제 현장직에 계신데 요즘에 워낙 이 에스엔에스의 발달로 인해서 기술 하는 척 하면서 흉내를 내고 막 마케팅적으로만 너무 이렇게 하려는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그게 결국 길게 보면은 끝까지 가지 못하거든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게 오래 가기가 어려워요.
음. 음.
그리고 본인의 이제 내실을 시간이 걸려도 조금 다졌으면 좋겠어요. 저도 계속 다지는 중이고요. 조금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앞으로 저도 진짜 오늘 너무 봤지만 이 시공이 정말 다이나믹하고 우리의 눈을 즐겁게 해준다고 생각해요. 이 시공이 상업 공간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하신 뭐 주거 공간, 뭔가 실용적으로도 많이 이렇게 상용화 될 수 있도록 저도 응원드리고 앞으로 우리 <laughs> 미쓰봉님 건강하게 계속해서 멋진 기술자로 활동하시길 진심으로 응원드리고 열현남아 채널이 함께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늘 응원합니다. 열정!